자, 그러면 도토리 주에다가 황금 골머리 펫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십팔 단계는 도토리 주 펫을 끼고 두 번이나 깼습니다. 굳이 프린스 개굴 펫을 구매하지 않아도 됐다는 멘트를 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제 큰일 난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은 다 전투 요원들이에요. 아, 뒤에서 자석 빨아주니까 부스터 나오는 거 보이죠? 도토리 주의 능력입니다, 이게. 자, 되게 어려워하시잖아요, 이 맵을. 그냥 어디를 먹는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이 맵은. 템이 정해져 있어요. 템이 부족하다. 그럼 하나 더 먹고 가. 어? 하나 더 먹고. 계속 끼붕을 쳐야 돼요. 끼붕붕 끼붕붕. 드디어 제왕실드 켰고 이제 이거 지킬 생각만 하면 돼. 이제 여기서 러너를 하던지 아니면 막 공격을 하면서 하던지. 급할 게 없어. 쟤들이 도망가는 것 같아. 그럼 급해져 살짝. 그러면. 그리고 먹는 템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템이 부족해. 그러면 하나 더 먹고 가. 템순환도 한 번씩 해보고. 자, 투명해지면은 또 은신 부스터 때문에 제왕실드 안 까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 번씩 눌러보고 템순환 쳐서 쫓아도 가보고. 자, 뒤에서 자석 빨아주니까 도토리 주펫으로 또 뭐가 나왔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달려요. 또 템이 없잖아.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먹고 가라 했지. 먹고 가요, 여기서. 또 뒤에서 자석을 빨아줄 수도 있어. 은신 부스터! 짜! 자, 도토리 주 그냥 무료 영구팩 끼고 팬더들 다 찍어 눌렀습니다. 이게 뭐다? 내가 어디 먹을지 동선만 짜놓으면은 이미 일 등이라는 거예요. 동선을 안 짜놓고 어떻게 다녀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일 등이 안 되는 겁니다. 일단 일 번은 침착해야 돼. 사실 내가 제왕실드가 켜져 있나? 이걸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좀 여유로운 상황인가? 은신 부스터가 있으면 나한테 공격을 꽂을 게 없으니까 한번 순환해봐도 되겠네? 아, 템순환 치면서 투템을 쳐볼까? 이런 계획들이 있어야 돼. 실시간으로 계획을 계속 세워야 되는 거예요. 어? 나왔다. 어? 눌러볼까? 무작정 무작정이 아니에요. 내가 딱 하는 게 쉬워 보이잖아? 그만큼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한다는 거예요, 사실. 엄청 많은 생각을. 그러니까 누군가 어떤 장인분이 하는 게 쉬워 보이면은 그거는 그 사람이 잘하기 때문이다, 뭐 이런 게 있잖아. 근데 저한테 피드백 들어서 일단은 그 정도예요. 여기서 좀 더 튼튼해져야 돼, 사실. 울트라 리스크가 돼야 된단 말이야. 지금은 저글링이세요. 저글링. 속도 업그레이드 하나 overlord라고. 아야, 그럼 나도 이렇게 망해. 터치 부스터, 아플 땐 터치 부스터라 했잖아요. 이럴 때 쫓아가는 거지. 이럴 때. 이럴 때 템순환. 왜 이럴 때지? 골드 쉴드가 두 개 있으니까 내 몸을 지킬 게 두 개 정도 있으면은 일단은 순환을 쳐보는 거야. 이러고 또 저도 죽어요, 사실. 이러고 쫓아가기도 힘들고. 자, 이럴 때 끼붕, 또 인코스 끼붕, 템 어디 남는지 보고.
자, 제왕실드 키고 올라가면서 템 먹기. 템 못 먹었으면 골드실드. 템 하나 먹으면서 일 등 파리는 왜 안 버릴까? 까지니까. 까지면 다시 켜야지. 아주 무섭잖아. 이럴 때 다시 다시 쭉쭉 올라가면서 악마 컨트롤도 해볼 줄 알아야 되고 해야 돼. 안 하면 인생 망해. 여기 무서운 사람들이 천지 천지. 무조건 다 해야 돼요. 자, 이제 좀 급해진 것 같아. 쫓아가야 되는 분위기야. 이럴 땐 쫓아가보고. 이렇게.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할까? 제왕실드 켜져 있으니까 이젠 쫓아가는 게 목적이지. 가는 거야, 일단. 가. 다 눌러. 대신 주행이 잘해야겠지? 주행을 잘해야 돼. 아유, 말하는 대로 돼버리잖아. 응? 십팔 단계. 나는 칠 등에 떨어졌어도 침착했잖아. 왜? 칠 등에서는 부스터가 많이 나와. 그럼 은신 부스터도 나오고 골드실드도 나와. 나는 이미 부스터가 여섯 개야. 부스터를 두 개만 먹어도 부스터가 여섯 개가 나올 수 있는 황금골머리에 높은 확률이 있으니까. 그런 데서 침착함을 유지하는 거예요. 모든 템을 어떻게 사용할지를 계속 실시간으로 체크하는 게 템전이에요. 그게 재밌는 거고. 자, 이 맵 굉장히 많이 혼나잖아요. 이 맵은 뭐라고 했어? 이 맵의 힌트는 이응, 리을, 찌읒입니다. 무슨 힌트야 이게? 어, 저게 무슨 힌트지? 뭐, 뭔 소리지? 개소린가? 개소리예요. 맞아요. 모르면 개소리고 알면 힌트임. 알면은. 이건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무조건 오른쪽으로만 다녀라. 그냥 벽을 핥으세요. 여기 뭐 미네랄 있는 것처럼 벽을 핥아 다녀. 그리고 템 위에 다리 쪽에 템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두 개 먹는 것도 알아보고. 두 개. 자, 무조건 그냥 모르면 외우세요. 오른쪽으로 간다, 가면 되는구나. 오른쪽으로. 그리고 딱 왔을 때 어, 얘가 우물이네. 우물이면은 이렇게 갈 줄도 알아야 되고. 그냥 모르면 외워. 오른쪽이야 그냥. 오른쪽. 이러면 너무 쉽잖아. 오른쪽으로만 다녀라. 그리고 구름을 왜 버렸겠어요? 구름을. 맞죠? 아, 은신 부스터 버그 진짜. 자, 모르면 외우세요. 그냥 오른쪽. 자, 맞았어. 나도 맞아서 힘들 수도 있지. 맞지? 나도 어려울 수 있지. 펫을 안 꼈으니까. 다 맞아야 돼. 다. 다 맞아야 되고. 투명해지세요. 맵 벌리냐 안 벌리냐 보고. 안 벌리네. 안 벌리면 그냥 가. 그냥 가고. 자, 여기서 떨어지는 곳에 떨어지는 곳에 싹.
잘 하잖아. 아이고, 이러면 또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운에 맡겨야지. 이런 거 운이야, 운. 이럴 때 좀 쫄리는 거야. 이럴 때 요로록 해가지고 운으로 게임해버리기. 펫이 번개 막아주는 것도 아니고 템 안 나왔으면 그냥 저도 팔 등 했어요 지금. 근데 쫄려도 나왔을 때 잘 이용해야지를 알아야 돼. 하이프 동영상. 으악! 아, 아 누가 때려가지고. 아, 아 누가 갑자기 여기서 팬더 때려서 템 나왔어. 너무하네. 진짜 너무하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알치지. 템을 못 먹었으니까. 제왕실드 켰지. 켰으면 템순환 치면서 올라가 보는 거야 일단은. 제왕을 켰으니까. 아! 아, 제왕이 꺼졌어요. 이거 최선을 다해 죽으세요. 고맙게도 죽여주잖아. 하나 더 먹고 가. 괜찮아, 괜찮아. 누가 뭐라 안 해. 먹고 가도. 쟤네 어차피 자기들끼리 싸우다 또 죽어. 아이고, 뭐 사고가 났어. 뭐 어쩌라고. 가는 거야 그냥. 누르면서. 템순환 치면서 그냥 시원하게 가는 거예요. 그냥 시원하게. 물 맞춰주면 좋아하잖아. 워터파크인 줄 알고. 벌써 일 등이잖아. 이게 뭐 때문에? 어느 템이 어떻게 나왔을 때 어떻게 쓰자. 몇 등 순위에서 어떤 템이 나오니까 이렇게 해보자 라는 마인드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편하게 오는 거예요. 편하게. 쓰레기 바로바로 버리기. 쓰레기 바로바로 버리기. 쓰레기를 바로바로 버리기. 제왕실드 지키기. 제왕이 지키기. 구름 나왔어. 인생 망했어. 이거 쓰레기잖아요. 쓰레기 어떻게 케어해? 몰라. 일단 다 눌러. 눌러! 으아! 으! 따! 야, 진짜 <laughs> 펫의 능력 하나도 그냥 펫 없었어. 카트 능력으로만 일 등을 연속 네 번이나 했어요. 멤버십 가입하시고 아는 만큼 배워가고 보이는 만큼 듣고 이렇게 게임을 보는 눈, 게임을 하는 눈 사천구백구십 원부터 모시고 있습니다. 사천구백 원짜리는 한 달에 칠십오, 만 삼천 원짜리는 한 달에 백이십오 편, 일 대일로 카카오톡으로도 가능하다는 거. 여기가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저를 백 퍼센트 카운터 치기 위해서 세일러 스쿠너들이 태어났어요. 근데 시작하자마자 저렇게 막 던져버렸고 자, 뒤에 다 터져버렸는데 일단은 아무도 못 오는 상황이라 구름 한번 던져놓고 뒤에서 자석 빨아주죠. 여기서는 이제 스쿠너의 물폭탄 그거보다는 그냥 개세게 때리네요. 팬더 세대 빵 보내버리고 주님 곁으로. 아야! 그래도 뭐 인코스 잘 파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왕실드가 너무 중요한 거지. 제왕실드 서로 자석 빨면서 계속 도망갈 거란 말이야. 뭐야! <laughs> 뒤로 가지다니. 이건 좀 속상한데요. 이 부분은 쫓아가야 된다는 판단이 들 때. 그리고 브레이크도 사-, 살짝 눌렀어요 방금은. 템을 백 퍼센트로 먹어보고, 먹어보기 위해서.
많이 급해졌지만 골드실드를 누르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 템 앞에서 누르려고. 이런 데서. 그래야 정확히 먹으면서 순환을 때릴 수 있잖아. 템 앞에서. 이렇게 때리면 뒤에서 물 한번 던져줄 수도 있고. 자, 마지막 싸움인데 이제는 공격을 다 썼어요, 상대방들이. 그냥 주행 싸움으로 가야 돼. 여기서는 상대 공격 없어. 공격 없는데, 아, 나도 딱 시원하게 맞아버렸다. 아쉬운 거지. 어, 이렇게 계속 평순을 일 등, 이 등 계속 해가지고 잘했죠? 선방 쳤죠, 이 정도면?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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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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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뭐.